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최근 집값이 상승세가 점점 점점 주춤해지고 또 일부 지역은 하락하는 양상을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지금까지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 뭐 종부세를 굉장히 세율을 올리고 또 양도 차익이 없게 만들어서 양도세 중과 때문에, 자, 그래서 다주택자가 주택을 사는데 부담을 주는 이유도 있지만, 자, 그 이후에 플러스 바로 2030의 매수세가 줄어드는 이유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2030, 30대 이하 이분들이 왜 매수세가 줄어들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뭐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20대, 30대, 그러니까 39세 이하까지의 비중이 2019년부터 쭉 보면은 20%대에다가 이 40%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작년에 거의 뭐 절반이 주택을 샀다. 참 믿기지가 않을 정도였습니다. 어떻게 주택을 우리가 주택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40대, 50대 좀 돈 좀 벌고 여력이 있을 때 내 집 마련을 하는 경우, 또는 또 투자를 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확률이 높은데 절반을 39세 이하에 산다. 예, 엄청났었죠. 바로 소위 그때 영끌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왔죠. 예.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 사퇴하기 그 전에 했던 얘기들이 아주 뉴스에 회자가 되고 유명한 얘기가 있었죠. 영끌 하신 분들 후회할 것이다. 근데 결국에는 영끌이 옳았다. 막 그런 기사도 많이 나왔죠. 그럴 정도로 그 이후에도 집값이 뭐 최근까지 계속해서 많이 올랐으니까요. 자, 서울을 보더라도 작년 기준을 보더라도 44%대를 유지를 합니다. 40% 이하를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 2030의 비중이. 자, 그런데 대출이 작년 중반기부터 0.5를 유지하던 게 0.75로 한 차례 오르고요. 또 1%로 또 오르고, 또 올해 들어서 1.25%, 0.5에서 세 차례 금리를 인상을 단행을 합니다. 아직까지 뭐 이제 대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뭐 많게는 이제 6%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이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뭐 이제 5%대까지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것도 뭐 제가 얼마 전에 저한테 그 30대 한 분이 얘기를 하던데, 제 방송을 보고 영끌에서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랐습니다. 뭐 8억대 샀는데 13억 됐다고 하니까 2년 전에 샀는데 많이 올랐죠. 근데 영끌해 가지고 샀는데 대출이 걱정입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는 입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 방송을 보고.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걱정해야 되는 부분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공급이 많아지는 지역, 외곽 지역, 수요가 떨어지는 지역, 수요가 떨어지는 선호하는 지역에 선호하는 유형의 주택, 이런 주택은 확실히 매수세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땠죠? 뭐 반지하도 안 보고 뭐 계약할 정도로 엄청나게 막 대세 상승을 하다 보니까 또 규제가 되고 규제가 되고 강원권, 뭐 경상권 가서 공시가격 1억 미만들 뭐 주워 담고 그런 시기였지만 그런 시기는 이제는 당분간은 찾아보기는 쉽지 않다. 자, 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조금 주춤하는 분들이 생겼고요. 뭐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하게 되면 우리도 몇 차례 더 할 겁니다. 그럼 거기에 대한 대비는 분명히 해야 될 것이고요. 자, 이 DSR 얘기가 계속 나왔죠. 기사에. DSR, DSR. 네. 자, 이 DSR, DSR. 바로 이 금리 인상과 더불어서 작년에 대출 규제가 먼저 나왔습니다. DSR 얘기보다. 작년에 어떻게 됐죠? 은행권에서 지금 뭐 금감원이나 금융위에서 얘기하는 전년 대비해서 5 내지 6% 이상 대출 한도를 넘지 마라. 그런데 작년에 넘었죠. 뭐 NH농협 같은 경우 10%가 넘었다고 하던가요? 그래서 완전 오버해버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에 대출이 안 됐어요. 그 일시적으로 그 난리가 났었죠. 계약을 해놓은 분들한테 대출이 안 나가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졌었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대출을 받고 싶은데 대출이 안 돼요. 집을 살려고 해도 이제는 어쩔 수가 없어. 대출이 예전에는 여유롭게 될 때는 선택의 문제였지만 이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생겼어요. 거기에다 DSR 규제가 들어가죠. 올해 1월부터 들어갔죠. 실질적으로 내가 대출 받고 싶어도 이제는 신용대출까지 봐야 되고 내 소득뿐만이 아니고 또 차량대출 뭐 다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갚을 수 있는 능력을 정말 현미경을 대고 보기 때문에 이 돋보기를 대고 보기 때문에 정말 이 은행에서 이제 말 그대로 백내장 수술을 한 겁니다. 그동안 안 보였어요. 백내장 수술을 해서 이제는 잘 보여. 이거 봐라. 갚을 수 있는 능력 안 되잖아. 안 돼, 대출. 이거밖에 안 돼. 1억 될 거 뭐 2천만 원밖에 안 되고 3천만 원밖에 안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2030 세대가 실질적으로 대출이 더 안 될 수밖에 없다. 소득이 더 아무래도 더 낮을 수밖에 없고 뭐 이런 분들은 뭐 차량 할부 대출, 신용대출 더 안 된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전국 생애 최초로 부동산 취득자 추이가 작년 같은 경우 점점 점점 하반기, 중반기 금리 인상 이제 가고 점점 점점 할수록 대출 규제할수록 줄어듭니다. 이게 확 줄어듭니다. 작년 고점 대비해서 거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어요. 생애 최초라는 건 뭡니까? 그만큼 젊은 사람 추이가 더 많을 수도 있죠. 물론 이제 40대, 50대도 생애 최초로 될 수도 있고, 거기에 플러스 또 뭐가 있죠? 이번에 송도 아파트 분양에서 그게 나왔습니다. 9억 초과 아파트와 분양가 9억 미만 아파트가 어떤 현상이 벌어졌죠? 9억 이하 아파트는 여전히 경쟁률이 높았고 9억 초과 아파트는 포기자들이 속출했습니다. 그 포기하면 10년 동안 앞으로 청약 기회가 없어짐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인원이 포기를 했죠. 왜? 내가 이거 9억 초과의 아파트는 말 그대로 집단 대출이 안 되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처음에는 일단 하고 보자 했는데 당첨이 되고 나서 내 눈앞에 현실이 다가오니까 바로 어려운 거죠. 포기해버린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뭐 분양 받았다가 바로 계약금하고 다 날리고 신용불량자 되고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포기하겠다. 그런 분들은 또 나중에 청약을 포기했기 때문에 청약보다는 이제 매수로 돌아서야겠죠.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거죠. 자, 그래서 이 영끌로 매수했던 2030 매수세가 대출 규제, 금리 인상 이런 이유 등으로 줄어드는 게 전반적인 이 상승세가 멈추는 그런 원인이 됐다. 물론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나 양도세 중과 이런 부분도 큰 비중을 차지하지만 그건 이제 계속해서 세금 비중은 높여왔기 때문에 뭐 그때는 증여로 많이 돌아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2030 세대들이 안 사는 것이냐 못 사는 것이냐, 못 사는 분도 많다는 겁니다. 예, 대출 규제하고 DSR이 강화됐기 때문에 못 사는 분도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생애 최초 주택이 됐든 또는 1주택자가 갈아타기 정도는 됐든 대출은 좀 자유롭게 좀 많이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이거는 규제를 하는 게 아니고 선택을 본인한테 맡겨야 되지 않느냐. 예, 망하고 흥하고 망하는 거는 본인한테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줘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게 제 생각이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찌됐든 어떤 시장에 있어서 이렇게 규제가 많은 시장은 부작용을 낳기 마련이다. 그 부작용이 임대차 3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이 규제, 규제, 규제에 일변해 가지고 현 정부에서 집값이 이렇게 오른 거 아닙니까? 그냥 내비뒀으면 이렇게까지 올랐겠느냐. 5년 동안 웬만한 지역은 2배 이상 올랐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집값이 2배 올랐다는 것은 예, 엄청나게 큰 거죠. 2017년도에 신입 월급 200이 지금 신입 400이 됩니까? 그렇진 않죠. 예, 엄청나게 오른 겁니다. 자, 어찌됐든 우리가 시장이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원인을 알면서 여러분들의 미래 계획을 세우는 그런 현명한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여러 가지 결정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 화요일 낮 12시 매주 화요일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고민 상담을 받고 있는데 다음 주 화요일은 예, 개그맨 황현희 씨 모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유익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그맨 황현희 씨는 저랑 같이 SBS CNBC 바로 부동산 예능, 제가 최초로 예능을 만들었죠. 부동산 예능에서 같이 출연했던 예, 초대 MC입니다. 다음 주에 유익한 시간, 함께하는 시간, 예, 라이브 방송 직접 참여하는 그런 방송 예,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